1번 목차 보시면 외화 획득의 의무입니다. 자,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에 대해서 혜택을 주는 이유는 앞으로 수출할 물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를 수입할 때는 약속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걸 수출해 갖고 외화 획득을 반드시 하겠습니다라는 약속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를 수입한 사람과 그 다음에 수입을 위탁한 사람은 그 수입에 대응하는 외화 획득을 반드시 하여야 한다라는 걸 정하고 있고요. 다만 그 목적 외 사용이나 양도에 대해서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나중에 어떤 부득이한 상황이 생겨서 외화 획득용이 아니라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그걸 그런 용도에 사용할 다른 사람한테 넘겨줄 수도 있어요. 근데 마음대로 넘겨주면 안 되고 먼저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자, 2번 목차 보시면 당연히 외화 획득을 했는지 안 했는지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에는 사후 관리가 뒤따른다. 뭐 이 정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목차에 보시면 양괄호 1번에 다음의 방법에 따라 외화를 획득하여야 한다. 자, 외화 획득용 원료기재를 수입하면 외화 획득을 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 외화를 획득하는 방법이에요. 당연히 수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 군대한테 매도를 한다든가 관광 등 이렇게 쭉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한 두 번 정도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시험에 요 내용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하고 방법이 아닌 것 이렇게 찾으라는 문제들이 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익히실 때 구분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수출 실적이라는 걸 공부를 했습니다. 수출 실적에 인정되는 수출의 형태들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그 수출 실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수출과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의 외화 획득 방법은 두 가지가 다른 겁니다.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두 가지가 섞여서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이 두 개를 구분해서 정리를 하셔야 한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내용을 좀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문제를 통해서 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summary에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는 방법으로 할 겁니다. 여러분 한 두세 번 정도 눈으로 일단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양괄호 2번에 보시면요. 무역거래자가 외국의 수입업자로부터 수수료를 받고 행한 수출 알선. 내가 직접 수출한 건 아니지만 수입자가 이렇게 물품을 사고 싶다 해서 수출을 알선해줬다라고 하면 그것도 외화 획득에 준하는 행위로 본다. 외화 획득을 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챙겨 보시고요.